오늘 우리가 주일마다 이렇게 주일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여러분 주일날 시간을 내고 또 때로는 물질도 내어서 예배당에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이 예배 나오면서 무엇을 생각하고 이 예배 나오면서 무엇을 준비하고 혹은 가지고 나오는 것들은 무엇이 있습니까? 예전에 신앙의 우리 선배들 이야기를 좀 들어보면은 주일날 예배 드리기 위해서 한 주간 동안 준비하는, 그래서 주일 전날에는 목욕을 재개하고, 뭐 지금이야 매일같이 우리가 샤워를 한다고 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말이죠, 목욕 잘 못하던 시절, 어떤 아이들은 1년에 두 번 명절에만 목욕을 하던 그런 시절, 엄동설한에도 새벽에 목욕 재개하고 또 제일 아끼는 옷들 준비해서 세탁하고 가지런히 잘 그렇게 다림질하고, 또 구겨진 종이돈도 헌금으로 내가 드릴 것 구별해서 다림질로 빳빳하게 잘 펴서 말이죠. 그렇게 주일 아침이 되면 정갈한 몸가짐으로 성경책, 까만 성경책을 그렇게 들고서 종종걸음 교회당으로 달려오곤 했었던 것이죠. 여러분 지금은 뭐 스마트폰 시대 또 디지털 시대에 우리가 성경책도 안 가지고 오는 분들도 많고 또 교회에서 다 이렇게 또 화면으로 스크린으로 다 제공이 되니까요. 뭐 심지어 헌금도 지금은 또 온라인으로 이렇게 헌금하는 분들도 있어서 하기도 하고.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 것, 예배는 처음부터 사실상 희생이 가미된 예배이기 때문에 구약시대 때 드려진 예배도 하나님 앞에 피로 제물을 제사를 드리는 피의 희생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도 사실은 시간도 희생이고 또 물질도 희생이고 우리 몸과 마음을 드리는 거, 이 예배 자체가 희생이죠. 하나님 이 희생의 예배를 다 받으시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희생의 제물의 예배 가운데 빠져서는 안 될 것 하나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 100편에 보면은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들은 반드시 모두가 다 감사한 마음을 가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에 나올 때, 그의 궁정에 들어올 때 감사함으로 나오라. 감사. 여러분 일상을 살면서 혹은 이 예배당에 오기 전에 어떠한 형편이나 어떤 마음 또 어떤 감정 상태에 있었든지 상관없이 그걸 다 불문하고 오늘 우리가 예배자로 나올 때는, 이 한 시간 예배할 때는 우리가 감사한 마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 상황에 이 어떤 그런 어떤 내 눈높이로 바라보면은 감사할 게 별로 없어 보일 수 있지만, 그러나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준해서, 나를 죄에서 용서해 주신 하나님을 기준해서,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삶에 여전히 주인 되신 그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감사하게 될 때 그 감사의 고백이 예배가 되고 하나님 열납하시는 기쁨의 예배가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실 우리가 다 감사드리는데, 그런데 여러분, 감사는 제대로 감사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내가 어떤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는가, 내가 어떻게 지금 감사를 하고 있는가, 내가 정말 잘 감사하고 있는가 말이죠. 온전히 감사하고 있는가? 이거 너무나 중요한 부분인 거예요. 오늘 100편에서는 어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해야 되느냐. 여기 3절 말씀을 중심으로 보면은 세 가지를 말씀해요. 창조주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왕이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목자가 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 가운데 창조주가 되시고, 우리 인생 가운데 왕이 되시고, 우리 인생 가운데 목자가 되신 하나님 앞에 감사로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진화론이니 뭐니 뭐 빅뱅이니 별별 이론을 다 얘기해도, 그러나 성경은 그 모든 것들을 뛰어넘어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하셨다 말씀하시고, 오늘 인간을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친히 만드신 거예요. 얼마나 인간을 존귀하게 만들어 주셨냐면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시편 8편 5절 말씀에서 그를, 사람을 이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는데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만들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은 아니지만은 그러나 만물 가운데 영장으로, 만물 가운데 가장 탁월하고 우수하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존귀하게 영화롭게 하나님 인간을 그렇게 창조해 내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얼마나 놀랍고 위대한지 몰라요. 우리의 생각이나 감정이나 사고나 뭐 이런 것들 차치하고라도 우리 이 육체 덩어리, 이 인간의 이 인체 하나만 가지고도 하나님이 얼마나 섬세하게, 얼마나 놀랍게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말이죠. 머리털, 이 머리카락 하나까지도 하나님께서 너무나 너무나 오묘하게, 눈썹 한 올까지도 하나님께서 너무나 오묘하게 우리를 그렇게 창조내신 것이죠. 몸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장기들 가운데 여러분 심장 같은 기능 하나 보면 심장이 우리가 수축되고 또 확장되고 심장이 박동을 하잖아요. 이렇게 심장이 움직이잖아요. 여러분 하루에 심장이 박동이 10만 번 정도를 박동한다고 그래요. 보통 우리 일반인들이 하루 동안에 10만 번 정도를 이제 운동을 하는데 말이죠.
그렇게 따지면 여러분요, 1년 동안에 얼마가 되고 10년 얼마가 되겠어요? 70년, 우리 뭐 한 평생을 한 70년 정도 이 심장의 기능이 정상적으로 이렇게 움직인다고 한다면 26억 번 정도를 쉬지 않고 계속해서 심장이 움직입니다. 그런데 심장이 1시간 동안에 이 박동하는 이 힘을, 에너지를 뿜어내는 이 힘을, 그 에너지를 말이죠, 6,000 칼로리 정도로 계산하는데, 그 에너지량을 말이죠, 이 70년 동안 뿜어낸 그 에너지량으로 환산을 한다고 한다면 얼마가 되느냐? 30톤에 이르는 바위 덩어리를 저 에베레스트산 꼭대기까지 밀고 올라갈 정도의 힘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한평생 내 몸속에서 움직여준 이 심장 장기 하나가 그만한 에너지를 뿜어냈다라는 이야기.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세상에 어떠한 그 사람들이 만들어낸 펌프보다도 우리 온몸의 혈액을 순환시키고 뿜어내는 말이죠, 이 심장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고, 그래서 다른 장기들, 다른 몸에 심지어 피부에도 온몸에 다 암이 발생해도 평생 이 계속해서 박동하는 이 심장에는 암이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몸을 너무나 오묘하게 우리의 오장육부 백세사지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인체를 해부하는 어떤 의학자들이나 혹은 말이죠, 생리학자들이나 생물학자들이나 이런 과학자들이나 인체의 신비를 더 알면 알아가는 그런 사람들일수록 말이죠, 아, 이것은 하나님의 신비고 이것은 하나님의 창조의 작품입니다. 이렇게 신앙의 고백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과학자들 가운데는 독실한, 의학자들 가운데 오히려 아주 더 의외로 독실한 분들이 더 많다라고 하는 것이, 믿음을 가진 사람이 더 많다라고 하는 이유는, 그렇게 알면 알수록 하나님의 그 창조의 비밀의 섭리, 하나님이 하시지 않고는 있을 수 없다라고 놀라운 것들을 깨달아가기 때문인 것이죠. 하나님은 오늘 우리 인간을 만드신 유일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 모든 인류를 말이죠, 다 다르게, 생김새도 다 다르게, 우리의 모든 목소리도 다 다르게, 우리의 지문조차도 손에 손가락의 지문조차도 다 다르게 말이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성품이나 성격은 얼마나 우리가 다 다릅니까 말이죠. 어떤 사람은 대범한 사람, 소심한 사람, 어떤 사람은 마음이 좀 넓은 사람, 좁은 사람, 여유가 좀 많이 있는 사람, 좀 예민한 사람. 여러분, 어떤 성격들에 대해서 사람들은 뭐 심리학에서 말하는 말이죠, 여러 가지 어떤 그런 몇 가지 유형들을 걸어놓고 말이죠, 거기에 맞춰가지고 이런 사람이다 저런 사람이다, MBTI 같이 말이죠, 이런 유형이다 저런 유형이다 그렇게 말을 하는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각양 다양한 사람들은 어떻게 그 몇 가지 틀에 다 그렇게 한해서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다 다른 것이죠.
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재능이나 은사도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음악적 기능이 훨씬 더 나은 사람, 어떤 사람은 미술적 기능이, 어떤 사람은 체육적 스포츠의 기능들이 훨씬 더 탁월한 사람, 다 다른 사람들 말이죠. 말을 좀 더 잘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오히려 말보다는 글로서 자기의 생각들을 잘 표현하는 글을 잘 쓰는 사람이 있기도 하고 말이죠. 다 다른 것입니다. 각자마다 하나님께 다 다르게 우리를 그렇게 신비롭게 신묘막측하게 다 만들어 주신 것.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하고 비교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비교하면서 내가 잘났느니 말이죠, 우려할 것도 없고 내가 못났느니 말이죠, 그렇게 열등할 것도 없는 것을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가장 우리의 모습에 따라 가장 완전해 그 사람 필요에 따라서 가장 적절하게 하나님께서 친히 아시고 다 만들어주신 하나님, 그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며 날마다 그분 앞에 감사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를 만드신 분, 3절 말씀에서 그는 우리를 지으신 분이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또 3절에 보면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라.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라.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고 그분은 우리의 왕이라는 거죠. 우리가 그의 것이니까, 그분의 백성이니까 우리는 그의 백성, 그분은 우리의 왕이 되신 거예요. 근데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이 온 세상 인자하신 영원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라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다. 그분은 완전하신 영원하신 왕 중에 왕이 되신 것이죠. 한국인들 가장 존경하는 왕이 있다고 한다면 세종대왕 아니겠습니까? 한글을 창제한, 예? 우리가 너무나 지금 자랑스럽게 쓰고 있는 이 한글을 말이죠. 이 우수성과 이 독창성과 이 말이죠, 과학적 원리를 가지고 있는 너무나 세계인들이 말이죠 좋아하는, 예? 여러분 다른 문자와 달리 말이죠, 한글은 만든 사람, 만든 날짜, 또 만든 그 원리까지도 다 명확하게 드러나 있는 세계 유일의 문자인 거예요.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몰라요. 그래서 사람들이 말이죠, 외국인들도 한글을 배워보고 한글이 너무나 말이죠, 뭐 세모 모양, 네모 모양, 동그라미 모양 말이죠, 너무 예쁘니까 말이죠. 그리고 너무 아주 아름답게 표현이 되어지고. 그런데 이렇게 세종의 놀라운 업적도 있지만, 그러나 그 시절에는 노비 종모법이라고 하는 노비들의 인권을 말살하는 그런 정책과 법을 제도를 만들어 실시하기도 하고, 또 명나라의 처녀들을 갖다 바치는 조공들이 여러 차례 있어졌었고, 그 시기에는 처녀 조공 시기에는 내부에서는 혼인 금지령을 내렸던 그런 것들이 있었다. 워낙 세종의 이 업적이 말이죠, 공이 크다 보니까 관은 가려져 있을 수 있는 것이죠. 존경받는 왕에게도 뭐예요? 아쉬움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부족함은 있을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대통령 때문에 국민들이 오히려 대통령 때문에 걱정하고 더 힘들어하는 이런 안타까운 시국에 있습니다. 지금 세계는 미국의 제47대 대통령이 트럼프가 당선이 되어져서 기대를 거는 사람들도 있고 우려를 나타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왕들은 다 그런 거예요. 다 완전하지 않는 거예요. 다 한결같을 수 없는 거예요. 국민들을 위해서, 백성들을 위해서 그렇게 세워진 것 같지만 또 그렇게 한다고 하지만 경우에 따라 다르고 상대적인 것이고 또 자기들의 개인적인 또 당량에 따라서 다 그렇게 움직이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왕이 되시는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신 분이시고 영원하신 분이시고 세상의 왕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자신이 그 백성들을 위해서 어느 나라 어느 왕 어느 민족의 왕들이 그렇게 합니까? 하나님은 당신께서 그 백성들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그 왕의 보좌에서 내려오셔서 십자가를 대신 져주신 말이죠. 그 왕이신 하나님이 그 백성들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그 권위를 다 내려놓으시고 십자가를 대신 지시사 그 백성들의 죄를 사해 주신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 사랑과 은혜를 베푸시는 그 왕이 어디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만이 우리 가운데 완전하시고 영원하시고 은혜의 왕 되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그분의 백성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 천국의 시민인 거예요. 하늘나라 시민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대한민국 국민이고 시민이고, 여러분, 미국 사람 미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고 미국 시민, 미국 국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세계 어느 나라를 가도 미국 국적 여권을 가지고 있으면 다 우대받고 특별한 혜택도 있고 미국의 국가 정부가 인정하고 말이죠. 그 사람이 어떤 위험에 처하거나 어떤 막 위해를 받거나 그럼 국가 이름으로 보호하려고 하고 말이죠. 끝까지 찾아가서 말이죠. 보호하려고 하고 지켜주고 거기에 대한 응당한 대가를 지불하고 말이죠. 미국 시민이 어떤 그런 그 외국 해상에서 어려움을 당했다, 사고 당했다. 그러면 말이죠. 모든 걸 동원해서라도 말이죠. 뭐 몇 달이 아니라 몇 년이 걸려서라도 그 모든 것들을 찾아냈는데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외국 해상에서 그래서 말이죠. 몇 주, 몇 달 동안 최선을 다하다가 결국은 중단하게 되잖아요. 미국은 그렇지 않은 거예요. 자국 국민이 세계 어느 곳에 있든지 그 한 사람 그 유해까지도 마지막까지 찾아내기까지 결단코 중단이 없을 정도. 그러니 자부심이 있겠죠. 여러분, 바울 시대 때 로마 시민은 너무나 우월했던 거예요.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 너무나 그야말로 강력했던 거예요. 그래서 말이죠. 바울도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그가 붙잡혀가지고 말이죠. 즉결 처분을 받을 만한 위험에 처했었을 때에 그 시민권을 제시함으로 말미암아 그 위기를 넘어섰던 경험도 있었죠.
그러니 그 정도로 로마 시민권이라고 하는 것이 대단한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로마의 시민권으로 있는 것보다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있는 것이 더 자랑스럽도다라고 그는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우리가 대한민국 국민 된 것이 너무나 자랑스러운데, 그리고 오늘날 정말 세계의 위상 가운데 드높아져서 정말 날마다 우리가 정말 기뻐하는데 말이죠. 그러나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의 백성 된 것, 하늘나라 천국 시민 된 것에 대해서 감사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하나님 앞에 감사드려요? 목자 되신 하나님. 3절에 보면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양이로다. 우리 그분의 양이, 하나님 우리를 길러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양육시켜주시는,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말이죠, 양의 어미에서 태어날 때부터 말이죠, 그렇게 자라날 때부터 말이죠, 그렇게 애미가 될 때, 그렇게 성장할 때, 모든 것 가운데 양이 그렇게 자라나고 길러지는 모든 과정 가운데 목자가 지켜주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시편 23편 1, 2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셔서 나를 푸른 풀밭에도 그리고 쉴만한 물가에도. 여러분, 목동들이 양들을 뭐 몇십 마리든 몇백 마리든 양들을 몰고 다닐 때 목동이 지는 책임은 세 가지예요. 양들로 하여금 말이죠, 배부르게 먹을 수 있도록 풀밭으로 인도하고, 양들이 물가로 인도해서 안정적으로 말이죠, 수분을 취할 수 있도록, 그리고 도적들이 침몰 못하도록, 맹수들이 말이죠, 들이닥지 못하도록 그 안전을 지켜주는 거, 이게 목동의 역할이거든요. 이걸 잘하면 참된 목동이 되는 거예요. 참된 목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시절을 따라서 평생에 우리를 그렇게 먹이시고 돌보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안전하게 지키시는, 우리를 이끄시는, 우리를 길러내시는, 인도하신 하나님의 우리의 영원한 목자가 되신 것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 하나님 우리를 지으신 창조자고, 하나님 우리의 영원하신 왕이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시고 우리를 평생의 인도자가 되시니 우리 그분 앞에 감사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감사는 어떤 감사가 되어야 됩니까? 짧게 간단하게 말씀드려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때를 놓치지 않는 감사예요. 잊어버리지 않는 감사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 가운데 감사에 대해서 교훈하시면서 자신이 겪었던 실례를 얘기하는 거예요. 10명의 문둥병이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예수님 고쳐주세요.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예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다 고쳐주셨어요. 그들이 고침받아가지고 제사장에 돌아가서 이제 고침받았다고 확인받고 사회로 다 돌아갈 수 있는 권한이 생겼습니다. 다 돌아갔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다시금 되돌아왔어요. 예수님께. 예수님이 엎드리면서 예수님 저를 고쳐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10명이 고침받았는데 9명은 어디 갔느냐? 왜 한 명만 더 감사를 하느냐? 9은 다 어디로 갔느냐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10명이 어려울 때는 다 똑같았어요. 애걸복걸하면서 우리 다 고쳐주세요. 우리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 진물나고 고름이 터져나고 말이죠. 손이 문드러지는 이 질병에서 우리 고쳐주세요 말이죠. 고침받은 거예요. 은혜 받은 거예요. 그래서 가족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사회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다시 성전에 가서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일반인들로 환원될 수가 있었어요. 회복이 될 수 있어요. 기쁨을 얻었어요. 그런데 왜 그들이 감사를 다 안 하는 거예요? 예수님 그걸 지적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어려울 때는 하나님 도와주세요. 내 질병 고쳐주세요. 하나님 우리 가정을 불쌍히 우리 자녀를 그렇게 눈물로 기도해서 하나님이 은혜도 주시고 회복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하나님의 감사를 잊어버려요. 감사치 않는 거예요. 어떨 때는 의사가 잘했다고 해요. 예? 뭐 의학 때문에 됐다고 해요. 아니 우연히 그렇게 낫게 됐다고 해요. 그래 뭐 지가 노력해서 그렇게 됐다고 그래 생각해요. 하나님이 은혜 주셨다라고 그때는 믿었는데 말이죠. 신학이 지나고 나서는 말이죠. 감사치 않는 거예요. 마음으로 하나님 하셨지 생각하는 건 중요치 않아요. 하나님 하셨어요. 말로만 고백하는 건 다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구체적으로 고백할 수 있어요. 이 10명 가운데 9명도 감사한 마음이 마음속으로 있었는지 몰라요. 그러나 구체적인 것은 한 사람은 돌아온 거예요. 엎드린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말이죠. 실질적인 엎드림이 있었던 것이죠. 실질적인 고백이 있었던 것이죠. 그것이 중요한 거죠. 이건 분명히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경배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이 한 명 엎드린 한 명에 일어나라, 일어나, 일어나. 그리고 돌아가. 내 영혼이 구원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9명은 그냥 질병만 고침받았어요. 질병만 고침받고 그렇게 살다가 죽고 그냥 지옥 가고 마는 거예요. 근데 이 한 사람은 감사했기 때문에 질병만 고침받은 것이 아니라 영혼이 구원받아서 그 영혼이 하나님 앞에 영혼이 구원받는 은혜를 받을 수 있었다. 여러분, 우리가 감사의 고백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있어야 되는 것이죠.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또 한 가지는 뭐예요? 감사하기 어려운 때 감사하는 것이죠. 우리가 감사하기 쉬울 때 감사하는 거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정말 내 뜻대로 안 되고 정말 비틀리기만 하고 힘들기만 하고 말이죠. 꼬일 때만 꼬이고 말이죠. 힘겨울 때 그때도 감사하는 사람이 진정한 감사가 되는 것이죠. 다니엘과 그 다니엘의 세 친구가 말이죠. 그 풀무불의 위협 가운데 말이죠. 그 우상 앞에 절하지 않으면 다 집어 던지겠다고 하는 그 순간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 우리를 거기서 건져주시겠지만 그러나 건져주시지 않아도 우리가 그냥 풀무불에 다 죽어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신앙 지키겠다. 이건 무슨 말이에요? 우리 뜻대로 안 돼도, 우리가 바라는 대로 안 돼도, 우리가 원하는 대로 안 돼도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겠다, 그 이야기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되는 것만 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된 것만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다면 그 얼마나 이기적인 것입니까? 얼마나 자기중심적인 것입니까? 하나님 우리의 처음과 끝을 다 아시고 우리에게 가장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며 필요대로 하나님의 역사에 가시는데 우리의 눈과 우리의 기준과 우리의 생각만 가지고 우리의 입술을 닫아버리면 하나님 얼마나 섭섭해 하십니까? 여러분요, 감사를 고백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때로 질병을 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내가 참 인간의 약함도 깨닫고 그래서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됩니다. 하나님, 때로는 내가 원하는 대로 일이 잘 풀려지지 않고 일이 뒤틀어진 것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내 교만함을 하나님께 회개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감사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먹고 사는 게 너무 힘들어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눈물의 빵을 먹는 사람들의 마음을, 그 심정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불의가 가득한 세상, 허위가 가득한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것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리가, 그래서 하나님의 의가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는 것을 주님 감사합니다. 여러분이요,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감사할 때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어준 줄 믿고 늘 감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런 얘기가 있죠. 노래는 부르기 전까지는 노래가 아니고, 종은 땡 하고 울리기 전까지는 종이 아니고, 사랑은 표현하기 전까지는 사랑이 아니다. 그런 이야기 있잖아요. 같은 의미에서 축복은 감사하기 전까지 축복이 아니다라는 말이 있어요. 축복은 감사하기 전까지는 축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받은 은혜에 대해서, 내가 받은 축복에 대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내가 고백해야 그것이 진정한 내게 축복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이야기. 감사하기 전까지는 그저 내 것에 불과하고 그저 내 욕심에 불과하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이 주셨습니다라고 하나님에 감사하는 순간 그것은 진정한 축복이 되어주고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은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함을 누리는 진정한 의미의 축복이 되어지는 거예요. 추수감사절을 한 주간 앞에 두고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될 것인가? 어떻게 우리가 이 추수감사 절기를 우리가 맞이하며 보내야 할 것인가? 모든 시간들 가운데 그 어려웠던 시간들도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생명을 지켜주셨고 내 걸음걸음을 다 지켜주셨고 내 일거수일투족, 내 생각하는 모든 것들, 일상의 아주 소소한 작은 것들까지도 아침에 일어나고 저녁에 자리에 눕고 하루에 세 끼를 내가 정상적으로 내가 식사를 할 수 있었고, 사람들과 이야기할 수 있었고, 상대 이야기를 내가 정확하게 알아들을 수 있었고, 내가 눈으로 바라볼 수 있었고, 코로 숨을 쉴 수 있었고, 그리고 내 다리로 걸을 수 있었으며, 그렇게 아름다움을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그 환경들을 내가 판단할 수 있는 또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저귀를 다 허락해 주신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은혜입니다. 이런 감사의 고백이 다 회복되시고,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나의 왕 되신 하나님, 그리고 나의 목자가 되신 하나님 앞에 감사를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감사할 수 없는 때조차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가 살아나셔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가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